아, 비를 맞으니까 더 이쁘네요. 영지가. 자연산 영지. 와, 요즘 영지도 수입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아, 어, 예전부터 뭐 많이 들어오긴 했지만 자연산 영지. 와, 아이고, 야, 이건 뭐 돌을 보세요. 와, 돌, 돌을 완전 끼고, 끼고 자랐네. 야, 돌이 달렸어요, 돌이. 야, 이건 뭐야 진짜. 요 위에 거는 더 놔두겠습니다. 줄싸리를 보려고 올라왔는데 초입부터 영지만 보이네. 아, 여기 저 위에도 영지가 보이시죠? 영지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또 줄영지네. 이건 또 줄영지야 완전. 어? 줄싸리가 아니라 줄영지예요, 줄영지. 야, 영지입니다, 영지. 야, 여기도 또 영지네. 예, 영지가 많네요. 매년 오는 곳인데 없었는데 딱 삼 년 차 되니까 영지가 엄청 올라오네요. 이, 삼 년 차. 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간발항구. 네, 오늘 비를 맞고, 아, 제 포인트, 제가 매년 따는 곳인데 한번 올라왔습니다. 뭐, 아, 어떻게 보면 늦을 수도 있고, 아, 빠를 수도 있는 건데 벌써, 아, 왔다 간 것 같아요. 자, 자, 제가, 아, 있을 만한 곳을 지금 딱 제가 원래 따던 자리 그 근처로 왔는데, 예, 그대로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나친 것 같아요. 아, 줄로다가 봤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예, 어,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어요. 여기 보세요. 아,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위에도 또 있습니다. 야, 일단, 예, 아, 아주 적기에 딱 온 것 같습니다. 많이 폈네요. 더 지났으면 이제 망가졌습니다. 아, 자, 자, 보십시오. 아, 아이, 갈라졌네. 에이, 예, 이렇게, 예, 싸리버섯이네요.
자, 더 나와. 종균 냅두고. 자, 여기. 아, 많이 컸습니다. 이 버섯 망가지고 있어. 아, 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또 있어요. 자, 이쪽 주위에 많이 났네요. 자, 싸리버섯이 한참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깨꼬리는 죽어가고요. 여기 보십시오. 싸리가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종균 보이시죠? 아, 아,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이렇게 비추기 하는, 비치긴 하는데, 야, 올해는 신기하게도, 예, 여기 원래 안 나던 자리인데 올라왔습니다. 아, 요 밑으로 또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어, 아, 가까이서 보니까 색깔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요거는 옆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아, 이거는 누가 딴 건지 아니면 여기 지금 보면 돼지가 엄청 코를 킁킁대고 지나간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이 돼지가 코로 쳤, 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아, 근데 요거는 좀 떨어져 있네. 아, 자, 뿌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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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득. 와, 우와, 와, 와. 자, 보시, 뿌득, 우두둑, 우두둑. 아, 어, 자, 이거 보십시오. 와, 엄청 큽니다. 와, 자, 올라오자마자 싸리버섯을 한 이 정도 채웠습니다. 아, 자, 보시면, 네, 그만큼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아, 좀 더, 더 따겠습니다. 자, 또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아, 비도, 비가 아주 적당히 내려주네요. 아, 자, 요, 여기도, 아, 이렇게 올라왔네요. 여기가, 이 자리가 원래 이 년 동안 안 나왔던 자리거든요. 와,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왔네요. 와, 이거 보세요. 아, 여기가 제 싸리 밭이었는데, 아, 먼저 다 따갔어요. 싸리가 하나도 안 보이네. 아, 이 나무에 잘라진 흔적을 보고, 아, 이건 부러진 게 아니라 사람이 꺾었네. 아, 여기 싸리 포인트인데, 아씨, 싸리가 안 보여. 어, 돌아버리겠네. 아, 잠깐 따고 내려가는 포인트. 예, 근데 이미 뭐 다 따가서, 아, 이미 제가 한 발 늦었습니다. 어, 이제 일 차 한번 땄으니까 좀 더 있다가 올라오는 거, 예, 그때 다시 한번 또 따가야죠. 아, 바로 그냥 미련 없이 바로 하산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는 그리 높은 곳도 아닙니다. 예. 높은 곳 아니더라도 이제는 싸리가 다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요즘 싸리보다 사람이 더 많다고 합니다, 산에. 아, 작은 거는 유생은 놔두고, 예, 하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와, 여기에, 아, 여기에 딱 이렇게 나고 있네요. 자라고. 아, 여기 있고, 자, 여기 있고, 그 다음 저기 있고, 저기 있고, 네, 이렇게 줄싸리 형성을 하려고 이제 막 나오고 있네요. 아, 한 이십 미터씩 나와야 되는데 약하다. 자, 하산하면서 또 못 봤던 포인트 확인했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한 봉다리는 꽉 채워가겠네요. 아, 쭈. 이미 이거는 다, 아이고, 다 펴서 이건 따내야 됩니다.
성장이 멈춘, 예, 그런 쌀이라서 이런 것들은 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 다 망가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따는 겁니다. 아, 싸리는 아, 몇 킬로 땄습니다. 예, 정찰 이제 끝났고요. 본격적인 이제 싸리 산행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포인트만 골라서 다니려고 합니다. 어, 뭐 많이 나오든 적게 나오든 아무튼 어, 싸리 보는 대로 영상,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예.